누가 진정한 리더이며 제대로 된 인재인가? 우리는 어떤 리더와 인재를 선택해야 하나? 역사를 공부하는 사람으로서 리더와 인재를 평가하는 가장 중요한 기준을 들라면 당연히 그 사람의 과거이다. 특히 언행을 중심으로 한 지난날의 행적이 절대 기준이며 현재의 언행 역시 과거 언행의 연장선에 있을 수밖에 없다. 그 사람의 과거 언행을 포함한 행적을 잘 살피면 그 사람의 수준과 인격은 물론 윤리관과 도덕성, 사상까지 검증할 수 있다. 이천이십이 년과 이천이십사 년에 있을 세 차례의 선택이 대한민국의 미래를 결정한다. 사람을 제대로 보고 정확하게 선택하는 원칙과 방법을 제시하는 고전과 명문들, 역사에 큰 족적을 남긴 인물들의 인재관 등 진정한 리더의 핵심적인 요소들을 알아야 한다. 리더의 역사 공부, 리더의 망치에 이은 리더 삼부작 마지막 편에 해당하는 리더와 인재, 제대로 감별해야 한다. 창해 출판사의 리더와 인재, 제대로 감별해야 한다였습니다.